구독? 좋아요?
삼천 원.
엄마가 만든 거래님은 감사합니다.
No, no plastic surgery.
외국인이셔?
This, this is made for my mom. My mom made it.
어.
My mom made all of it. This one, this one, this one, this one.
저기요, 저희 어머니 비하하세요?
My mom is very good artist.
저희 엄마
갑자기 우리
Okay?
비하하세요? 우리 엄마는 이거 만들었어요.
어머니께 갑자기 딜.
삼촌한테 추워져 본 적 있으세요? 심심하면 한 번씩 주는데요.
우리 엄마는 이거 만들었다고요.
우리 엄마도요.
저희 엄마 비하하지 마세요.
에?
옷 몇 입으세요?
우리 엄마도 이렇게 만드셨어요.
백? 몰라? 남자?
야, 이거 수풀댐 오지는데 진짜?
열받아.
와.
잭 헤드셋 끼니까 좀 거역다.
낙낙? 아짜!
지금 내가 하는 얘기 널 아프게 할지 몰라. 아마 날 죽도록 미워하게 될 거야. 내가 예전 같지 않다던 네 말 모두 틀린 말은 아니야. 나도 변해버린 내가 몹쓸지만 해. 우리 착할 건데 난 그대로인데 oh, I don't know, I don't know 내가 왜 이러는지.
누가 그 얘기를. 머리가 띵! 뭐요? 양치하는 거 처음 보세요? <laughs>
귀여워요?
애쉬 핵심은 밥입니다, 여러분. 밥을 특히 이런 화물 미는 맵이나 거점 점령 맵 같은 경우에는 애쉬가 굉장히 좋, 좋습니다.
예?
혼자서도 할 수 있고 둘이서도 할 수 있고 그룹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룹이 제일 싸요. 그룹은 한 이분의 일 미만으로 쌀걸요? 저는 근데 아니 아니 님들 님들이 오바예요. 님들 진짜로 이거는 내가 말한 아니 진짜 그룹 택 사고 싶다. 미친 잠깐만.
야, 이거 이렇게 합치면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이거 이렇게 합치면 안 되지. 아니야. 바뀐 거야 바뀐 이거 님들 이렇게 따.
유튜브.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 구독 해주세요.
잉 했었다.
각 하회탈에서 보이는 다양한 심리와 정서는 하회탈의 조형적 특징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우리가 익히 알듯이 턱이 분리되어 있다는 것이다.
자괴감 들어.